안녕하세요. 회생파산티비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전지우입니다.
이거 보신 적 있죠?
어, 드라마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맞죠?
<laughs> 드라마에서 많이 보셨죠?
네, 딱지라고 하는.
예. 빨간 딱지라고 하죠. 빨간 딱지.
네네네네.
압류물표시라는 건데요. 유체동산 압류라고 하는데 이 압류 그리고 경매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절차를 좀 어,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그럼 말씀하신 대로 이 유체동산 압류 어떤 절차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예, 일단은 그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빨간 딱지를 붙이는 압류 절차가 진행이 되는 거고요.
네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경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압류와 경매 절차를 통해서 그 압류 경매 절차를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유체동산 압류를 할 때 미리 이 채무자에게 좀 알려주나요?
네. 절대 안 알려줘요.
아, 갑자기.
예, 유체동산이라는 게 이동이 가능한 걸 얘기하잖아요.
음,
이동이 가능한 물건 중에서 물론 빠지는 게 있어요. 등기 등록되는 거, 자동차 뭐 이런 것들은 유체동산 압류 절차가 아니라 별도로 압류 절차가 있고요.
아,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집에 있는 가전제품 뭐 이런 것들을 다 유체동산이라고 하죠.
음. 그럼 집에 이렇게 갑자기 왔을 때 집에 만약에 사람이 없어서 문이 잠겨 있고 이러면 다시 돌아가는 건가요?
네. 네. 첫 번째 왔을 때 문이 잠겨 있으면 보통은 그냥 돌아가세요. 어, 근데 두 번째 한 번 더 왔어요. 압류 집행을 하기 위해서. 근데 이날도 역시 마찬가지로 문이 잠겨 있고 사람이 없다. 열쇠공을 불러서 문을 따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유체동산 압류 절차에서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깁니다. 어떤 문제들이 생길 수 있, 있냐면 내 물건이 아닌 물건에도 막 딱지를 붙이고 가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어요.
음. 그럼 이 유체동산이 압류된 경우에 그 압류된 물건을 사용할 수는 있어요?
네. <laughs> 당연히 가능하세요.
아, 네.
사용하는 건 가능하신 거예요. 원래는 압류를 했으면 그 물건을 집행관이 가지고 가는 게 원칙이겠죠. 근데 그 물건을 다 어떻게 집행관이 갖다가 보관하겠어요? 그래서 채무자 집에 그냥 보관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는 건 당연히 가능하세요.
음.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유체동산에 이제 빨간 딱지가 붙어서 압류가 된 경우에 혹시 이 빨간 딱지를 떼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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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절대로 떼시면 안 됩니다.
어,
네네. 이게 형법상 범죄 행위가 될 수 있어요. 형법 제백사십 조에 공무상 비밀표시 무효죄라는 규정이 있거든요.
음,
이게 형도 커요. 오 년 이하의 징역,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까지 처해질 수 있거든요. 절대 떼시면 안 돼요. 예.
범죄다.
네네네네.
음. 그러면 이 유체동산이 압류된 경우에 그 물건을 경매한다라고 이제 그 다음 절차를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럼 압류가 된 후에 그 경매는 얼마나 있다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네, 유체동산 경매는 보통 압류 딱지를 붙이고 나서 뭐 집행관 사무실 사정마다 뭐 기간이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제가 보면 일반적으로 보름 정도면 경매를 진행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럼 그 경매하는 날짜는 미리 알려주고 오시나요?
미, 미리 알려주고 와요. 제가 최근에 그 저희 의뢰인 사건 동산 경매기일 통지서라는 게 미리 오거든요.
어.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날짜를 다 지정해서 옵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시간까지 지정해서 오거든요.
아.
그래서 이거는 미리 아실 수가 있어요. 네네네.
음. 그럼 이때는 집에 있어야 되겠네요.
이거는 사실은 좀 꿀팁일 수도 있고 좀 방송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예, 전화로 문의하시면 제가 <laughs> 설명을 자세하게 잘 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 예, 여기까지 <laughs> 말씀드릴게요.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유체동산의 경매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절차도 좀 궁금해요.
네. 우리 부동산 경매하고는 많이 달라, 달라요. 부동산 경매는 우리가 이게 서류에다가 적어서 입찰서를 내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호가 경매입니다. 집행관이 이제 경매를 시작하면 이게 최저 매각 가격 이상 금액을 서로 부르는 거죠. 그 현장에 경매에 참석한 사람들이 가장 높게 부르는 사람한테 낙찰이 되는 거죠.
그 경매에 참가로 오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오시나요?
중고 물건을 취급하시는 분들 따라다니시는 거죠. 뭐 브로커라고도 할 수도 있고, 예.
아, 아.
그래서 그분들이 물건을, 물건이 정말 괜찮으면 낙찰받아서 그 물건을 가져가기도 하시지만, 일반적으로는 그 부-, 물건을 낙찰받은 후에 채무자한테 다시 웃돈을 좀 붙여서 파시려고 하시는 경우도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낙찰받으신 이후에 그분들한테 다시 조금 웃돈을 더 주시고 사실 수도 있긴 해요.
그럼 법무사님, 궁금한 게 이제 막 이렇게 부부의 경우에 물건의 소유권에 대해서 조금 좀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같이 물건을 샀거나 아니면 같이 사용은 하고 있었지만 만약에 당사자인 아내가 물건이 아내의 물건이라고 주장할 때 이런 경우들 어떻게 소유권을 따지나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이게 우리가 부동산이나 자동차 이런 것들은 그, 예, 등기가 되어 있고 하니까, 뭐 등록 원부가 있고 하니까 소유자가 누군지 명확하잖아요.
등기가 되어 있으니까. 음.
근데 유체동산은 사실 누구 물건이라는 게 표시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특히 부부관계인 경우에, 어, 이걸 공유재산으로 봅니다. 반반 가진 걸로 보는 거죠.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남편이 카드값이 연체돼서 뭐 유체동산 압류가 들어와서 경매가 진행이 돼요. 이때 배우자분, 아내분께서 반은 내 거니까 나, 나한테 권리를 달라라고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첫 번째가 내가 반값에 사겠다 할 수 있어요. 경매 기일에 참석하셔가지고.
음.
우선 매수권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권리가 있고요.
아.
두 번째는 그 물건이 혹시 별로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누가 낙찰받아 가져가도 돼. 그런 물건이라고 하면 어차피 우리는 이사를 갈 거였어. <laughs> 그렇다고 하시면 어, 낙찰자, 낙찰된 금액의 절반을 현금으로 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왜냐면 원래 반은 내 거였으니까.
음.
이렇게 두 가지 권리를 행사하실 수가 있고, 이거는 경매 당일날 현장에서 그냥 말씀을 하셔도 권리 행사가 가능하니까요. 부부 관계에 계신 분들이 혹시 뭐 한쪽 배우자 분한테 경매가 들어와서 유체동산 경매가 들어온 상황이라고 하면 이 권리를 다 잘 행사하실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이번 시간에 유체동산 압류 경매에 대해서 많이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께 유체동산 압류가 어쩔 수 없이 들어왔을 때 이 경매를 막는 방법이 또 있거든요. 이 경매를 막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좋은 영상으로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